네, 안녕하세요. 중등 역사 담당하는 큰별쌤 최태성입니다. 역사는 최태성! 야. 자, 항상 여러분들 서로의 길을 나누는 그랬어요. 그죠? 네, 길을 나누고 출발해 보는 겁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이제 개항기 마지막 파트가 될 것 같아요. 문화. 이번 시간과 이제 다음 시간에 걸쳐가지고 개항기 어떤 그 문화, 과연 또 어떤 변화가 있을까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휴대폰 쓰는 문화 있잖아요. 제가 볼 때 이 휴대폰 쓰는 문화는 분명히 역사에 기록될 겁니다. 네, 분명히 오는 한 100년 지났을 때, 그러니까 우리 이게 인간의 삶을 굉장히 변화시키는 어떤 그런 계기가 되는 어떤 것들은 역사에 나와요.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삶도 역사에 기록될 것처럼, 되는 것처럼 그 이전 100년의 모습들 속에서도 굉장히 변화가 있던 것들은 많이 나올 거예요. 그죠? 자, 그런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근대 문물의 수용과 사회 문화의 변화가 되길 텐데요. 개항기에 지금 이제 어떤 것들이 이제 많이 들어오느냐라는 거예요. 이제 이미 이런 것들은 배웠어요. 우리가 기억나요, 여러분들? 강화도 조약으로 문을 열었단 말이야. 문을 열었으니까 두 세력이 등장한다. 찬성파와 반대파. 찬성파는 개화파, 그리고 반대파는 위정척사파 등장했잖아요. 근데 어쨌건 간에 이 개화파가 당시의 그 정권, 민씨정권과 함께 손을 잡고 외국 문물을 받아들인다고요. 받아들이는 과정 속에서 속도 조절, 그래서 온건개화파가 있고 급진개화파가 있더라 라고 설명드렸습니다. 하지만 외국 문물을 받아들이는 과정 속에서 그 개화 정책을 진두지휘했던 그런 부서가 있다 그랬잖아요. 어디야? 이런 것들을 앞장섰던 곳이 바로 통리기무아문. 통리기무아문 있다 그랬잖아. 통리기무아문. 통리기무아문. 기억 꼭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여러분들 군국기무처와 반드시 구분하셔야 돼요. 이 군국기무처라고 하는 것은 바로 갑오개혁 때, 1차 갑오개혁 때, 이건 이제 1차 갑오개혁, 1차 갑오개혁 때 주도가 되었던 조직이 바로 군국기무처고, 통리기무아문은 강화도 조약, 즉 개항 직후에 바로 이런 개화 정책들을 이끌었던 조직이 바로 이 통리기무아문이다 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 제가 상기시켜 드립니다. 자, 통리기무아문. 자, 어쨌건 이런 통리기무아문을 중심으로 해서 근대 시설들이 많이 도입돼요. 유학생과 시찰단의 해외 파견. 자, 배웠습니다, 우리. 아, 그렇지. 저쪽 청나라에는 뭘 파견했지? 영선사. 영선사를 파견해서 왜 파견했지? 외국의 무기 제조법을 배워오라 라고 해서 청나라에 영선사 파견했어요. 임오군란 터지면서 돈도 없고 조기 귀국을 해요. 하지만 그들이 갔다 와서 그래도 만든 게 뭐였냐면 바로 무기를 만드는 창고, 기기창을 설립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본에는 또 누굴 보내죠? 사절단으로서는 수신사 보내죠. 예, 근데 그 수신사 보냈다가 이제 2차 수신사 그 김홍집이 가져왔던 황춘신의 조선책령 때문에 이 조선 난리가 났던, 그죠? 영남 지역의 유생들이 막 만인소 올리고 말죠. 왜? 조선 책령의 핵심이 뭐냐면 미국하고 수교하라는 거였거든. 미국이 우리 원수인데, 제너럴 셔먼 사건, 원수인데, 신미양이 원수인데 그들과 수교를 말이 돼? 들고 해놨던 사건. 그리고 이런 어떤 과정 속에서 일본의 문물을 배워오기 위해서 암행어사식으로 몰래 파견했던 그런 사절단이 있죠. 그들이 바로 신사유람단이라고도 불리죠. 바로 조사시찰단. 그리고 조미수호 통상조약 체결한 다음에 미국하고 조약 체결한 다음에 또 미국에 파견했던 사절단 보빙사. 어이, 맞네요. 그죠? 그러니까 정말 이 당시에 나름대로 외국의 문물을 배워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던 그런 조직들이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자, 그러면서 그들이 갔다 와가지고 만든 시설들 보니까, 자, 먼저 인쇄와 출판과 관련된 거래. 여기 어딘지 알아? 인쇄와 출판. 인쇄와 출판. 글월문. 글자를 박아내는 곳, 박는 곳. 땅, 땅, 땅. 어딜까? 유추해봐. 글자를 박어? 빵! 요거. 박문국. 어? 이거 기능을 다 연결해야 된다, 이거. 어? 이것도 헷갈리면 안 돼. 박문국은 글자를 박는 곳. 그러니까 인쇄지. 그지? 박문국 있고. 그 다음에 신식 무기제조. 이거 내가 아까 했는데. 청나라에 누굴 파견했다? 영선사 파견했다. 그들이 갔다 와서 만든 창고. 무기 만든 창고. 기기창. 오케이. 그 다음 화폐를 발행한대. 화폐를 발행한다. 화폐를 발행한다. 환전한다. 환전한다. 거꾸로 하면 되는데. 전환국. 어? 화폐와 관련된 전환국을 이렇게 설치하고 있더라. 이런 것들이 이제 강화도 조약 직후 이후에 만들었던 근대적인 어떤 시설들이다 라는 거 기억하면 좋겠고, 근대 시설. 그 다음에 통신시설 있다. 전신 전화가 이제 설치가 될 텐데, 자, 우선 이게 이제 이런 게 설치될 시점이 굉장히 이슈가 되는 사건이 하나 있어. 그게 뭐냐면 바로 갑신정변. 1884년에 왜 갑신정변이 벌어지잖아. 그지? 요 갑신정변이 굉장히 근대시설 도입에 꽤 영향을 많이 미친다. 왜냐면 자 봐봐. 갑신정변. 와우. 일본이 급진개화파, 김옥균, 뭐 홍영식, 박영효, 서광범, 서재필 이런 사람들을 후원해가지고 일으켰던 사건이잖아. 그런데 결론은 뭐야? 결국 청나라가 개입을 해가지고 창덕궁에서 약간의 그 교전 속에서 일본과 급진개화파가 쫓겨나가면서 실패로 돌아갔던 3.1천하로 끝났던 사건이 바로 갑신정변이란 말이야. 엄청난 사건이 벌어진 거야 지금 궁궐 안에서. 이 엄청난 사건을 빨리 타국에 보내야 돼. 소식을 알려야 돼. 근데 알릴 방법이 없네. 지금 국내에서 지금 막 어떻게 보면 청나라 일본이 교전을 벌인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거 빨리 알려야 되는데 알릴 방법이 없네. 안 되겠다. 빨리 이걸 알려야 되겠다. 라고 해서 이때 부산 쪽에서 일본으로 또는 인천 쪽에서 청나라 쪽으로 라고 해가지고 이 갑신정변 계기로 해서 전신설. 전신이 와야 뭘 보내는 거야 이 당시에. 또또또똑똑 또또또똑똑. 아, 옛날에 우리 때는 이런 거 직접 기술 시간에 배우기도 했는데 요즘 안 배우지. 휴대폰인데 그런 거 왜 합니까? <laughs> 그치? 근데 옛날에는 그거 배웠거든. 어쨌건 바로 그런 전보. 이건 이제 전보와 관련되는 거야. 전신, 전보. 이게 이제 이때 만들어진 거야. 이게 이제 1884년이거든. 갑신정변이 이런 요 시점을 전후해가지고 이런 게 만들어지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한 설명해 볼게. 그 다음에 갑신정변은 어떤 곳에서 계기가 돼서 일어난 거지? 우리나라 최초의 우체국. 바로 여기 우정총국 오픈 개소식, 그 축하 리셉션. <laughs> 그거 하다 보니까 당시에 민씨 세력들이 다 몰려와 있었거든. 거기에 축하 파티 한다고. 그때 불이야! 라고 하면서 이 급진개화파가 불을 질러가지고 허둥지둥 나오는 그 우정총국에 나오는 사람들을 밖에 대기하고 있다가 다 목을 치거든요. 이게 바로 갑신정변이라는 얘기지. 그래서 우정총국도 역시 마찬가지로 갑신정변과 관련이 되는 거예요. 우정총국 또 갑신정변과 관련되고, 그 다음에 이제 교통시설. 자, 이 교통시설은 서대문에서 청량리. 지금은 운행하지 않아. 이 당시 뭐가 있었냐면 전차. 전차 운행합니다. 자, 이 전차 운행은 요거는 언제였냐면, 요거는 또 이제 하나의 포인트를 뭐냐면 대한제국 시기.
대한제국시기를 봐야 되는데 아마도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대한제국시기니까 황제, 고종이 뭔가 좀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뭔가 좀 보여줘야 되는데 뭔가 당시 어떤 근대적인 시설 같은 것들을 좀 보여주려는 어떤 그런 의지가 아니었을까라고 해서 이때 이제 전차가 개통되는 거야. 특히 대한제국 출범이 1897년이잖아. 99년쯤 되면. 이 99년이 어떤 때냐면 독립협회를 해산시키고 그 황제가 중심이 되어서 광무개혁을 밀고 나갈 때 요 시점이거든. 1899년 이때 전차가 개통이 된다. 전차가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전차를 보면은 거기 양반 전용 칸이 있어. 이게 분명히 1894년 갑오개혁을 통해서 신문제 폐지됐지. 법적으로는 폐지됐지만 여전히 현실상에서 양반들과 함께 이렇게 자리를 앉아가지고 서로 얼굴 마주보고, 요즘 지하철에서도 이렇게 서로 이렇게 얼굴 마주보는 거 참 민망하잖아요. 그죠? 근데 당시 신문제도가 끝났지만 어쨌건 신문제도의 어떤 그런 관습들이 남아있는 상황 속에서 양반하고 이렇게 저기 뭐냐 천한 것들이 같이 앉아가지고 하는 이 당시 아직은 그래서 양반 전용 칸이 따로 있었던 그런 사실이 있었고, 또 이 전차 개통됐을 때 이게 전차가 개통되고 나서 교통사고가 벌어졌네. 우리나라 최초의 교통사고. 그때 고종이 어린 아이야, 6살짜리인가? 어린아이가 그 전차 밑에 깔려가지고 죽는 사건이 벌어진 거야. 전차가 근데 그렇게 빠르지 않아. 그때 한 시속 한 30km 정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어쨌건 아이가 놀다가 거기서 이제 죽은 거라. 그래가지고 막 그 주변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서 전차를 막 때려 부수고 막 불태워가지고 전차가 전소한 사건이 벌어지거든. 왜냐면 당시 전차에 대해서 근대적인 어떤 그 변화에 대해서 굉장히 사람들이 민감하게 예민하게 반응을 했던 그 시점. 왜냐면 전차가 이 전기로 가는 거거든. 가다 보니까 그 전기선, 이 선에서 하늘의 양기를 빨아들여가지고 하늘에서 비를 내리지 않게 한다. 뭐 가뭄을 들게 한다. 굉장히 안 좋은 거다. 그러니까 이게 좀 이렇게 적응이 안 되는 거지. 새로운 어떤 문물에 대한 그 거부감 이런 게 나온 거야. 그런 과정에서 아이를 깔아 죽였으니까 이야 하면서 막 들고 일어나가지고 결국 전차가 불태워졌 사건. 그때 고종이 직접 성명서까지 발표해요. 그 아이의 그 아픔, 아이의 죽음에 대해서 정말 너무 가슴이 아프다라고 하는, 정말 교통사고 1호는 이렇게 또 요즘 교통사고 나서 돌아가신 분 대통령이 뭐 성명서 발표해요? 안 하잖아요. 그죠? 이 당시에는 그런 일들도 있었다는 거. 전차 운행, 서대문. 특히 이제 전차를 왜 놨냐면 고종이 명성황후 시에 자기 부인이 저쪽 홍릉 쪽에 있었거든요. 청량리 쪽에 가면 이제 여기에 홍릉이 있었거든. 그래서 고종이 직접 이 전차를 타고 자기 아내 그 무덤을 자주 왔다 갔다 해요. 예, 그래서 이 전차를 아주 잘 활용했던, 예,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전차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때 우리나라 최초의 기차.
뜨동 철도 부설. 바로 최초의 그 기차가 바로 경인선입니다. 이때 이제 대한제국, 이것도 마찬가지로 역시 경인선 개통. 자, 여러분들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뭐냐면, 자, 이제 경부선, 경의선 나와. 모두 다 일본에 의해서 이게 놓여진 겁니다. 오, 그렇구나. 인천 가는 거. 부산, 이 경자는 뭐냐면, 경자는 서울 경자야. 경인선이니까 서울에서 인천, 경부선이니까 서울에서 부산, 경의선이니까 서울에서 의주, 이렇게 연결되는 거거든. 근데 모두 다 일본이 이 철도를 부설을 해요. 아주 일본은 철도에 너무나도 관심이 많았어. 왜? 철도는 동맥이잖아. 나중에 수탈에 갈 때 철도를 통해서 수탈에 갈 수 있으니까 철도에 관심이 많았지. 그런데 경인선은 여기 나와 있는 경부선, 경의선이 놓여진 시점은 이게 이제 1905년, 1906년인데 모두 러일전쟁 수행을 위해서 착공된 거야. 꼭 기억해둬야 돼. 경부선하고 이 경의선은, 경부선하고 경의선은 러일전쟁 수행을 위해서 만든 거야. 너무 중요해. 러일전쟁 수행을. 그런데 경인선은 지금 보면 알겠지만 1899년이라고. 경인선은 러일전쟁과는 전혀 관련이 없지. 없을 수밖에 없지. 러일전쟁이 1904년인데 아직 전쟁 나오지도 않았는데 무슨 경인선을 부설을 해. 말도 안 되는 거지. 그지? 경인선은 러일전쟁과는 관련이 없음. 반드시 구분해둬야 된다. 경인선하고 경부선, 경의선 요거 반드시 구분을 해놓으시라. 알았지? 오케이. 교통시설 기억해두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의료시설. 최초의 근대식 병원. 어떻게 병원 좀 가보셨나? 예, 가본 적 있지? 예. 그 병원에 제일 먼저 만들어진 병원이 어딘지는 좀 알자고. 그게 어떤 병원이냐면 광혜원. 광혜원. 넓을 광자. 뭐 은혜를 베푸는, 넓게 은혜를 베푸는 그런 곳이다라는 건데, 이 광혜원도 갑신정변 관련이 있어. 이것도 광혜원. 이것도 갑신정변 관련이 있는 거야. 이건 나중에 이제 제중원으로 바뀐다, 이름을. 나중에 이제 제중원으로 이름을 바꾸는데, 이 광혜원은 왜 만들었냐면 갑신정변 벌어졌을 때 내가 얘기했잖아. 막 민씨 세력들이 막 우정총국 앞에서 막 지금 막 살해당하고 있고 막 부상당하고 있다 그랬잖아. 그지? 그 민씨 세력들이 그때 이 민씨 세력 중에서 중요한 임무를 담당했던 사람이 민영익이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큰 상처를 입어요. 큰 상처를 입어요. 그런데 바로 이때 우리나라에 파견되었던 알렌이라는 그 선교사가 서양 의술로, 서양 기술로 그 상처를 치료해냅니다. 치료해내니까 명성황후가, 민씨세력 다 자기 친인척들이니까 명성황후 너무 기뻤던 거예요. 그래서 알렌한테 물어보는 거야. 너의 소원이 무엇이냐? 너의 공이 크다. 너의 소원을 들어주마. 라고 얘기를 한 거지. 그때 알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병원을 하나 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그래 알았어. 그럼 너 병원 가져. 라고 해가지고 만들어진 게 바로 광혜원이에요. 나중에 이제 바로 제중원으로 이름을 바꾸는데, 자, 문제가 있어요. 여기 어떤 문제가 있냐면, 어쨌건 우리나라 최초의 병원, 요거 저 뭐냐 골든벨 같은 거 굉장히 많이 나와. 기억해도. 근데 과연 광혜원이 시조인데, 병원의 시조인데, 이 광혜원을 계승하고 있는 병원이 서울대학교 병원일까? 세브란스 병원일까? 굉장히 이거는 두 병원한테 거의 사활을 건 전쟁이야. 자기들이 원조라는 거지. 그래서 그 서울대 의대, 연대 의대 교수들을 총 동원해가지고 논문을 써가지고 광혜원 제중원은 우리의 출발이다 라고 지금도 논쟁 중이야. 지금도. 끝나지 않은 논문 싸움들이 이 교수님들에 의해서 지금도 전개되고 있다는 사실. 왜 그러냐면 광혜원이 일단 맨 처음에 출발은 국가에서 출발을 했지. 이게 지금 명성황후가 지어준 거니 국가에서 세워준 거니까 이렇게 보면 서울대병원 연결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광혜원이 바로 제중원 바꾸면서 이게 바로 어디로 넘어가냐면 민간인으로 넘어가요. 민간인으로 넘어가가지고 그게 어디로 연결하면 세브란스 병원으로 연결되거든. 그러니까 그 맥을 따라 본다면 그것도 세브란스 병원으로 연결되는 거지. 너희는 어느 쪽 편에 손을 들래? 선생님은 이쪽 편에 손을 들 거야. 어느 쪽 편? 아, 그걸 내가 얘기하면 안 돼. 큰일 나. <laughs> 바로 이거 저 소송 들어오기 때문에 난 얘기하면 안 돼. 난 생각은 있는데 <laughs> 여기까지 할게. 여기까지 할게. 어쨌건 그렇게 이 광혜원 갑신정변을 계기로 해서 만든 이 광혜원도 지금, 그러니까 참 이게 역사라고 하는 게 지금도 여전히 그 논쟁의 어떤 그 중심에 있는 곳이 바로 있다라고 하는 거. 항상 그래서 서울대병원이나 이 저 세브란스 병원 이렇게 보면은 왜냐면 중요하거든. 그건 정통성의 문제거든. 우리나라 의료사의 출발점을 누구냐? 서울대병원이야? 연대병원이야? 이거 중요하거든. 그지? 나중에 저 뭐냐, 너희들이 입장이 뭐라 할지라도 이제 서울대병원 의사가 되고 이제 세브란스 병원 의사 되면 또 그쪽으로 간다 또. <laughs> 아, 생각해보니까 그런 게 맞는 것 같아. 라고 하면서 간다 이제. 자, 어쨌건 여기 광혜원 의료시설. 항상 이렇게 갑신정변이 이렇게 중요해. 갑신정변 통해서 전신도 우정총국도 광혜원도 다 연결되잖아. 그지?
자, 기억해 두면 되고. 그 다음, 자, 의생활. 자, 이제 의생활이야 뭐 이제 드디어 이제 양복이나 양장 같은 게 나왔다. 우리나라 최초의 그 양복 입은 사람 누군지 알아? 내가 저번에 한번 얘기한 것 같은데. 갑신정변을 일으켰던 김옥균, 홍영식, 박영효, 서광범, 서재필 중에서 서광범. 서광범이 우리나라 최초로 양복을 입었다라고 이제 기록은 나와 있더라고. 그런 양복들이 이제 쭉 나왔고, 그 사실 생각을 해보라. 지금 우리 입고 있는 옷들 중에서 우리 전통 옷 있어? 하나도 없어. 다 양복이야 이거. 다 서양식이잖아. 그지? 이게 이제 옛날부터 있었던 게 아니라 바로 이때부터, 바로 이 개화기부터, 개항기부터 이런 변화가 와서 지금까지 우리한테 영향을 주고 있다는 사실. 그런 것 같네. 우리 전통이 하나도 없네. 뭐 하나 우리 어떤 전통이 하나도 없네. 개량한복도 등장했고, 장옷과 쓰개치마. 장옷과 쓰개치마 뭐냐면 왜 여자들이 나중에 옛날에 이렇게 얼굴만 이렇게 가리고 다니는 그런 옷 있잖아요. 자신의 몸을 드러내지 않는, 예. 마치 그 지금의 그 히잡과 같은 그 이슬람 쪽인가? 그 여성들이 이렇게 쓰고 다니는 히잡 같은 그런 식으로 우리도 장옷이 있었거든. 그래서 얼굴만, 거의 얼굴도 가렸지 뭐. 예, 그런 어떤 것들이 이제 사라지기 시작한다는 거. 내 앞에 우리 집 여자 카메라 감독 계신데 옛날에 태어나셨으면 장옷 이거 쓰고 다니셔야 돼요. 지금 어떻게. <laughs> 자, 의생활. 그 다음에 식생활 보면 이제 겸상이라는 게 등장한다. 겸상은 뭐냐면 말 그대로 겸하는 거지. 한 자리에 둘러앉아서 식사하는 거. 왜냐면 서양 사람들이 이렇게 보니까 지금 같이 앉아가지고 밥을 먹는 거야. 그것도 남자랑 여자랑 같이 앉아서 밥을 먹는 거야. 아니 저런, 맨 처음에는 이상하다고 생각했지. 저런 배우지 못한 것들, 무식한 것들 했는데 이제 서양 세력에 대한 어떤 그런 이게 범위 확산되면서 우리도 한번 해볼까? 라고 하면서 이제부터 겸상. 요즘도 근데 할아버지 할머니들 중에서는 이렇게 상을 따로 받으시는 분도 아직도 계시다. 어떻게 아버지 어머니는 어떠셔? 따로 받으셔? <laughs> 어이, 아버지 어머니가 지금 상을 따로 받은 건 문제 있는데 지금은 그러면 안 되는데. 어쨌건 옛날에는 너무 당연했거든. 옛날에는 그런 말도 있어. 옛날에는 아버지와 아들도 겸상을 안 해. 항상 다 독상을 받거든. 독상 받는데 이런 일이 있었다. 어떤 집에서 아버지와 아들이 겸상을 했나 봐. 겸상을 같이 이제 밥을 먹는 거지. 근데 그때 아버지가 이제 아들한테 이제 뭔가 이제 안 좋은 소리를 한 것 같아. 그래가지고 아들이 아버지를 그저 죽인, 조선시대 때. 조선시대 그런 생각이 벌어진 거야. 난리가 난 거야. 왜냐면 조선시대 이거는 불경죄거든. 이건 말도 안 되는 사죠. 어떻게 아들이 아버지를 말도 안 되는 사건이잖아. 그래서 이건 무조건 이건 강상의 죄라고 해서 무조건 이건 사형이야. 조정에서 쭉 보다가 사형은 안 시킨다. 이유가 뭔지 알아?
이유가 있더라. 어떤 이유? 겸상을 했더라. 무슨 소리지? 겸상을 했으니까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조선시대 겸상을 안 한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사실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는 굉장히 안 좋은 관계일 수 있거든. 아버지와 아들이 만나면 무슨 얘기를 아버지가 하겠어? 잔소리지. 너 밥을 왜 그렇게 흘리면서 먹냐? 자세 똑바로! 허리 똑바로! 뭐 이런 거, 이런 거. 그러니까 조선시대도 7세가 되면 그때부터 아버지랑 따로 떨어져서 밥을 먹거든. 그러니까 그만큼 아버지와 아들의 어떤 그 관계는 예전부터 지금까지도 마찬가지지만 좀 이렇게 서먹한 그런 관계. 그래서 조선시대마저도 에휴, 오죽했으면 아들이 아버지를 살해했을까라고 하면서 사형을 면해주는 거예요. 근데 유일하게 남자들끼리 밥을 먹을 수 있는 겸상이 허용되는 자리가 있어. 어떤 자리인지 알아? 할아버지와 손자가 밥 먹을 때. 이건 허용이 돼. 그러니까 사실 이 손자 교육은 아버지가 하는 게 아니라 할아버지가, 아들 교육은 아버지가 아니라 주로 할아버지가 해요. 왜냐면 할아버지는 넉넉하시거든. 지금도 마찬가지잖아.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아이고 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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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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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잖아. 옛날에도 그랬던 거지. 옛날에도. 어쨌건 이 겸상이 이제 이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등장한다는 사실. 예. 재밌지. 이게 시간이 이게 변하면서 생활이 변하면서 이렇게 많은 변화를 이제 주게 되는 거야. 오늘은 저 아버지랑 겸상하면서 아버지 좀 힘 좀 내게 좀 해봐. <laughs> 아버지 열받게만 하지 말고 좀. 어? 자, 다음 커피. 아, 이 커피. 우리 이 커피 내가 볼 때 이 커피 매니아 1호가 바로 우리 고종이 아닐까. 그렇게 커피를 좋아해가지고 아주 이 커피 덕수궁에 가면은 커피 전용 건물이 있을 정도로 아주 이 커피를 좋아했다. 그런 얘기도 있다. 고종의 아들이 순종이잖아. 그 고종의 아들이 그 순조인데 그 순조의 얼굴 이렇게 사진을 보면 약간 좀 눈이 좀 이렇게 흐려. 약간 좀 이게 왜 그러면 독살설이 있어. 독살설. 근데 그게 왜 그랬냐면 고종하고 그 순조하고 이게 커피를 마시는데 거기 독을 탄 거라. 독을 탔는데 이 고종은 커피 매니아이기 때문에 일단 향을 일단 맡고 그다음에 살짝 이렇게 입에다가 이제 살짝 이제 그 입을 축인 다음에 맛을 음미하고 그 다음에 마시는 아주 정말 매니아야. 근데 그 아들은 그런 게 없는 거라. 그래서 벌컥벌컥벌컥 마셔가지고 결국은 화를 입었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아주 이 고종의 어떤 그 커피 사랑은 정말 대단했거든. 어? 아마 고종이 이제 다시 우리 시대에 환생하신다면 아마 저기 뭐야 그 커피 만든 사람 뭐지? 그 커피 만든 사람? 기억이 안 나네. 감독님 뭐죠? 커피 바리스타! 그치? <laughs> 바리스타. 아마 바리스타 되지 않으셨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요즘 이런 생각이 안 나. 분명히 내가 어디 썼거든, 그 용어를. 바리스타. 아, 진짜. 자, 어제가 그런 식상에서 어떤 변화 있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냐면, 식사를 하나 더. 이때 뭐가 들어오면 호떡이 들어와.
이때 이제 호떡이 이제 언제 들어오냐면 왜 그 저 임오군란 때 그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 체결되면서 청나상인들 들어오잖아. 그래서 호떡이 이제 내가 그래서 종로 같은 데 걷다가 호떡 이렇게 판매하시는 분을 보면 딱 생각나는 게, 아, 임오군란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 호떡을 보면 난 이런 생각한다. 완전 직업병. <laughs> 호떡도 이제 이때 들어오고, 그 다음에 자, 주거를 한번 봅시다. 집을 한번 봅시다. 집을. 자, 서양식 건물 뭐 이런 것들 당연히 들어오겠지. 일본식 목조주택 등장하고 한옥과 양옥식 집 지어지고, 대표적 서양식 건물이 뭐가 있냐면 바로 독립협회가 세웠던 문. 뭐지? 독립문. 독립문이 왜 파리 개선문 이게 본 따가지고 만든 거거든. 독립문 있고 명동성당. 근데 이때 명동성당은 내가 볼 때는 조금 좀 명동에서 갑자기 막 삐죽하게 올라온 건물이잖아 이게. 조금은 잘 조화롭진 않았겠구나 라는 생각은 하더라고. 지금은 다 뾰족하니까 명동성당이 굉장히 의미가 있어 보이고 되게 멋있어 보이는데 이 당시엔 좀 뭔가 좀 이렇게 튀는 듯한 그런 모습들, 명동성당. 그 다음에 이제 덕수궁에 가면은 바로 석조전, 그지? 덕수궁, 석조전 요런 건물들이 바로 대표적인 서양식 건물이다라는 거. 아, 굉장히 많이 변하고 있지, 그지? 자, 이렇게 해서 의식주의 활동들을 다 살펴봤습니다. 자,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면, 하여튼 시험에서 제일 잘 나오는 게 뭐냐면 갑신정변을 계기로 해서 만들었던 뭐 전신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어떤 우정총국, 그리고 광해원, 나중에 제중원 이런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대한제국 때 전차와 경인선 개통이라는 거, 그리고 러일 전쟁을 위해서 만들었던 그 기차가 바로 경부선과 경의선이라는 경인선과 구분해야 된다는 거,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직 안 끝났고요. 예, 문화 파트 좀 더 있거든요. 그 전에 별 채우기를 한번 또 여러분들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준비됐죠, 여러분들? 자, 오늘 배운 내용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여러분들 문화와 관련된 내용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이 마지막이에요. 예, 이 개화기 마지막 시간 문화 파트 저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